지금 강황을 가지고서 울금이죠. 지금 차를 만드는 중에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시한 원장입니다. 오늘도 차를 만들었는데요. 강황, 울금 가지고서 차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 맛과 향 세 개 해가지고 한번 만들어 봤는데 어떨까 합니다. 그래서 차의 가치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서 또한 강황하고 블렌딩해서 어떤 차가 잘 어울리는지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지금 요 앞에는 여기 이제 강황 차입니다. 지금 섞어서 지금 바로 만들었습니다. 요걸 지금 요렇게 지금 우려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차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요렇게 방금 지금 우려서 색깔이 어떻습니까? 강황 울금 향이 깊게 이제 나옵니다. 강황 향이 조금 강해가지고 특별히 이제 강황 향을 좋아하는 사람 외에는 먹기가 조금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작두콩 차를 한번 블렌딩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방금 강황차하고 작두콩 차하고 지금 블렌딩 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제 색깔이 약간 바뀌었죠, 그죠? 그래서 한번 맛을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색깔이 나왔습니다. 훨씬 먹기가 좋습니다. 강황에 아주 독특한 향이 진했는데 조금 완화가 됐고요. 작두콩의 구수하고 구수한 맛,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이제 감칠맛이 약간 가미가 되니까 훨씬 먹기가 좋습니다. 조금 차의 가치가 조금 상승된 것 같습니다.